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최미선입니다. 이거 무대에 못 나올 뻔했습니다. <laughs> 제 소개를 듣고 기대하시는 분이 많지 않았나 <laughs> 걱정이 되는데요. <laughs> 사업 설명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설명회 진행하기 전에 간단한 저의 스토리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저는 마흔에 다이어트로 H사를 만나서 저렇게 많은 알약을 먹었어요. 그런데도 에너지가 생기지 않고 다이어트 할 때는 괜찮은데 또 관리하지 않으면 떨어지는 에너지 때문에 에너지 음료수 저렇게 박스채 사놓고 먹어야 하는 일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점핑클럽을 운영했기 때문에 에너지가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들 다 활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PM 주스를 만나고 나서 제 몸 상태를 다시 한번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그 전에 병원에 가면 항상 특별한 변명은 없었는데 스트레스로 인한이라고 했어요. 두통도 있었고, 그리고 비염도 있었고, 그리고 위염도 있었고, 그 다음에 변비, 그리고 이석증 등등이 저의 면역력과 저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로 생기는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PM을 만나고 알아보니 제가 아팠던 이유는 이렇게 제 몸의 체온이 낮아서 생기는 병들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심한 아토피를 앓고 있었고요. 그래서 체온을 올리면 몸이 되게 간지럽기 때문에 항상 차가운 곳을 찾아다니면서 지냈던 생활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 체온은 더 낮아졌겠죠. 그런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제가 위 소화도 되게 잘 안 되고 장도 안 좋고 위도 안 좋고 하니까 두통도 되게 심했고, 그러다 보니 면역력이 떨어지면 이석증이 찾아왔었고, 그런 생활을 반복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제 체온을 올리는 게 가장 급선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제 체온을 그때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봤는데, 제가 열이 난다, 몸살기가 있다 이런 느낌이 들 때 제가 체온을 재보면 항상 36.97 이런데 저는 몸에서 그런 반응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평상시에 제 체온이 아주 낮았기 때문에 그렇게 36.9나 이런 정상 체온이잖아요. 그 체온만 재어도 저는 그런 몸살기를 느끼는 그런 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체온인 걸 알고 제 몸을 바꾸기 시작했죠. PM을 만나고. 그래서 제가 PM을 만나서 제가 다이어트 강사도 했었고 코치도 했었고 그다음 제품들도 다 타사 제품을 먹고 있었는데도 항상 제 몸 관리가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PM 제품을 만나서 먹어봤는데 먹기 너무 간단하고 맛있잖아요. 그런데 PM 제품 먹기 전에는 다이어트 요요 때문에 항상 마음껏 먹어본 적이 없어요. 먹거리 신경 써야 하고 먹었으면 굶어야 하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 놓기 위해서 굶어야 되는 일상이었고, 그리고 운동도 점핑을 10곡 해서 하루에 4타임씩도 뛰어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다이어트에 그게 도움이 되거나 유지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PM을 만나고 난 뒤에 제가 비타민과 미네랄을 채우고 나니까 이렇게 건강한 몸, 적당한 운동을 그전에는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는데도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PM을 만나서 좀 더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피클린을 해봤거든요. 피클린 3일의 변화를 보고 제가 엄청 놀랐어요. 이거는 피클린 21일을 한 내용이 아니고요. 3일 딱 지났는데 이런 변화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믿음을 갖기 시작했고, 저희 고객들도 이 변화를 보고 되게 PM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해서 제가 지금 PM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PM이 어떤 것인지 제가 오늘 회사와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PM은 건강 미용 분야에서 고품질의 제품으로 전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직접 판매 회사입니다. 혁신적인 바이오 기반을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을 연구 개발하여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해 나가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PM은 저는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고 최근에 안 거라서 이렇게 오래된 회사인지 몰랐는데 PM은 93년도에 설립돼서 벌써 31년이나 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40여 개국의 지사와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전한 재무구조로 신용평가 AAA 플러스는 부채율이 0%라는 거예요. 제가 요거 때문에 제가 주위에 물어봤더니 이 신용평가가 자기가 대출받을 때도 되게 영향을, 내가 어떤 회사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받는다 하더라고요. AAA 뿔이면 엄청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의 회원번호 하나로 전 세계 어디서나 사업이 가능한 회사입니다. PM 인터내셔널 회사와 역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요. 룩셈부르크에 국제본부가 있고, 독일 유럽에 본사가 있고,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본부 본사는 싱가포르, 그리고 미주 본사는 플로리다에 있습니다. 1993년도에 PM이 설립되었잖아요. 그리고 정경숙 그룹장님과 심재성 사장님이 만난 연도라고 되게 중요하게 강조하시더라고요. <laughs> 설립이 되었고, 96년도에 우리가 엄청 좋아하는 액티바이즈가 출시되었는데 그때부터 그대로 제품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액티바이즈가 6번의 변화를, 업그레이드를 거치면서 지금 현재의 제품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진출은 2018년도에 했고요. 그리고 2021년도에 저희가 보관이나 이런 것들 엄청 중요하잖아요. 항공으로 오기 때문에 인천 영종도에 한국물류센터를 오픈했습니다.
PM은 세계에서 가장 성장률이 높은 회사입니다. 저희가 2023년 매출 기준 4조 원으로 세계 6위에서 세계 6위를 했고 지속적인 성장. 2019년도에 13위에서 보면 한 번도 그래프가 떨어지지 않고 성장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2021년부터 24년까지 4년 연속 맞죠? International Growth Award상 최고의 성장률을 받는 딱 한 군데 회사에서 주고 있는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PM 인터내셔널은 국내에서도 가장 성장률이 높은 회사입니다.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저희가 주로 활용하고 있는 세 개의 제품으로 전체 매출의 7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국내에서도 2019년도부터 해서 저 2023년도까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그래프가 둘 다 너무 예쁘죠. 계속 오르고 있죠. 그리고 식약처에서 발표한 2022년 국내 식품사업 생산 실적에 보시면 저희가 암웨이를 제치고 1위를 하고 있습니다. PM은 최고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고의 연구진과 협력해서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2016년 룩셈부르크 정부가 설립한 LIST와 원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전략적 공동 협약 체결을 하였고요. PMI 연구개발팀은 2019년 어퍼 오스트리아 응용 대학교와 협력해서 저희가 아주 PM의 독보적인 기술, NTC 기술이 적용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엄청 떨리네요.
화이팅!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15명의 의학자문위원회 분 중에서 대표적인 4분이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PM이 최고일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번째는 세계 최고의 연구진과 협력하여 만들어낸 결과물로 화학 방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완전 천연 식품입니다. 그래서 유통기한이 1년밖에 되지 않아 배가 아닌 비행기를 타고 오고요. 배를 타고 오면 한 달 반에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1년 유통기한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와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오고 있고요. 하고 제가 놀라운 거는 저는 이거 더마테스트 별 5개에 대한 의미를 크게 몰랐는데 제가 공부해보니 이 세 종류의 더마테스트 통과 기준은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저희가 받은 별 5개는 45명의 사람들이 45일 동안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제품을 사용해서 보고 특별한 나쁜 문제가 없었을 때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많은 제품들을 저희가 제공해주고 45일을 써보게 하고 문제가 없는 게 확인되었을 때 더마 테스트 별 5개를 받을 수 있는 제품이란 얘기에 저희가 화장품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양소는 세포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내 몸에 찌꺼기로 남아요. 근데 독일 PM 명품 주스는 몸에 찌꺼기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PM의 독보적인 핵심 영양 기술 중에서 NTC 공법입니다. 이건 특정한 기술력 하나를 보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77가지 특별한 기술들이 들어가 합쳐진 것을 NTC 공법이라고 하고요. 쉽게 설명하면 흡수율, 전달률, 이용률을 높이는 공법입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5가지만 화면에 표시해 두었는데요. 마이크로솔버 기술은 지용성 영양소를 수용화하는 것으로 지용성 영양소를 잘게 부수어서 몸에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이고요. 상강 이동 촉매 기술은 세포 안에 영양소를 전달하는 기술로 세포의 문을 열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분 배합과 영양소 그룹 효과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게 제품마다 영양소를 시너지 낼 수 있는 영양소들을 모아두었거든요. 그리고 친수성 액상 형태는 분말이 타서 저희가 마실 수 액상 섭취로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 기술은 인도의 동의보감으로 독소를 제거한 그냥 과일을 먹더라도 알러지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게 독성을 제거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너무 빠른가요?
아니요.
PM은 또 안전과 신뢰를 보증합니다. 코셔와 할랄 마크로 안전한 원료를 사용했음을 증명하고요. 그리고 안전한 곳에서 생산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독일 GMP, 그리고 6개월마다 한 번씩 검사하는 튜브 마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독보적인 거는 저희 제품 전체가 국가대표 선수들도 올림픽 기간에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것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엄청 도움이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눈으로만 보시는 것보다 한번 같이 읽어보고 저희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린 리스트가 어떤 것인지. 네, 시작!
클린리스트는 독일 도핑방지위원회와 독일 올림픽 스포츠위원회의 긴밀한 협력하에 통합적으로 운영되는 금지 약물을 방지할 목적으로 제작된 명단이다.
2006년 세계 최초로 발간되었으며 스포츠 운동선수들의 도핑 위험 최소화를 위하여 제품 라벨에 명시된 영양 성분에서부터 스테로이드, 호르몬 전구체, 각성제 등 금지 약물에 대한 철저한 검증 과정을 통해서만 등재 가능합니다.
네, 클린 리스트가 이런 것이고 저희는 전 제품이 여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스포츠 선수들이 선택한 PM입니다. 가장 가운데 있는 황아름 선수가 너무 눈에 띄죠. <laughs> 여기 어머님이 계시잖아요. 저희 어제 산악회 다녀왔는데 황아름 선수가 협찬해준, 선물해준 저희 이렇게 자외선 차단하는 그거 붙이고 너무 뿌듯하게 <laughs> 다녀왔습니다. 네. 그리고 테니스 황제 노박 조코비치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이 선수가 먹는다고 얘기했을 때 가장 먼저 주위에서 들었던 얘기가, 아, 이 선수 코로나 백신도 맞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뉴스에 한동안 이슈가 돼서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뉴스를 찾아보니까 이제 그 대회에 출전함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자리인데 코로나가 되게 유행하는 시기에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아서 그 나라에서 입국 거부를 당했었는데 이 선수가 그 기사에서 했는 말이 우승보다 내 몸이 더 중요하다. 내 몸과 관련된 결정은 그 어느 대회의 타이틀보다 중요하다라고 한 선수더라고요. 그런 선수가 선택한 PM입니다.
음, 음.
완벽하죠. 그리고 저희는 스포츠 협회와도 후원 협약 체결을 맺고 있습니다. 협회는 되게 뭔가를 선택하면서 조심스럽잖아요. 그런데 협회에서 레슬링, 탁구, 골프, 장애인 협회에서 함께 후원 협약 체결을 맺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PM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헌신으로 월드비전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가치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 하나하나도 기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아이뿐 아니라 그 가족에게까지 그리고 그 지역에까지 후원을 하는 사업을 하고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빠르게 회사 소개를 마쳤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품에 대한 소개를 할 텐데요. 에너지가 필요할 때 먹는 액티바이즈는 활성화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멀리 떨어진 세포까지 산소를 전달하고 혈관을 뚫어 영양소와 산소를 세포까지 전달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체온을 상승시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니까 면역력을 상승시켜줍니다. 제가 체온의 변화를 느꼈게 해준 제품이겠죠. 그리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 피로를 풀어주고 비만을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액티바이즈를 아침 공복에도 드시고 식사 전이나 후에도 드시면 좀 더 많은 건강의 효과도 보시고 다이어트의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과 피로감 감소에 도움을 주고 뇌와 중추 신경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2024년도 아침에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아침이랑 독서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때도 제가 액티바이즈를 한 잔 먹고 시작하는 거야. 안 하고의 차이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액티바이즈 한 잔을 드시면 효과를 완전히 겜의 효과를 완전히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또 액티바이즈에 감사한 게 저희 부모님이 아침에 그전에는 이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서로 깨워주시면서 그 커피 믹스로 아침을 서로를 깨우셨다면 지금은 액티바이즈를 세워주고 서로 <laughs> 아침에 깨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커피 믹스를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시고 있는 부분을 알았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했지만 그렇게 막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제품을 전달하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커피 믹스와 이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액티바이즈는 저에게도 굉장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저희 액티바이즈는 이번 달에는 5%로 레몬그라스 맛이 출시가 됩니다. 5월에 판매 행사가 진행되고요. 겨울에는 액티펀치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언제나 먹을 수 있는 저희가 먹고 있는 액티바이즈 이렇게 3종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액티바이즈도 마찬가지 비타민 B군 복합체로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물질들을 이렇게 묶어놨어요. 너무나 똑똑하게 묶어놓았더라고요. 그리고 액티바이즈를 먹으면 처음에 저희가 NTC 공법으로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잖아요. 저쪽 편에 보시면 액티바이즈를 먹었을 때 나타나는 효과들, 반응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어떤 반응들이 나한테 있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고요. 여기 있는 화면에 것들은 저희가 3종을 먹었을 때 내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들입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파워 칵테일. 저희 아침 식사죠. 완벽한 아침 한 끼 식사 대용이 될 수 있고요. 56가지 과일과 야채, 곡물, 허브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아침에 똑똑하게 56가지 다 채워 먹을 수 없고 이 야채, 과일 요즘 너무 비싸잖아요. 이거 다 챙겨서 먹을 수 없는데 너무나 똑똑하게 한 포에 담아 두었습니다. 풍부한 항산화 영양소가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유산균의 먹이까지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식이섬유가 들어있고 수용성, 불용성이 함께 들어있어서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가지 소화 효소가 들어있고요. 8가지 비타민 B군이 들어있습니다. 5가지 소화 효소가 요즘 효소를 따로 넣어주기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효소 이상으로 우리가 먹고 있기 때문에 소화 효소가 모자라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따라 더 모자라고 있기 때문에 소화 효소를 넣어줘야 하는데 이 모든 것이 한 포에 들어있다는 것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그전 타사 제품을 먹을 때 유산균 따로, 식이섬유 따로 이렇게 다 따로 먹었거든요. 근데 한 포에 똑똑하게 넣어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엄청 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스토레이트, 네, 상쾌한 다음날을 위한 하루 마무리입니다. 미네랄 조합이고 미량 영양소와 관련된 특화된 제품입니다. 세포로부터 필요 없고 위험한 산을 배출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온 형태로 세포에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험한 산과 독소, 중금속을 배출해주고 면역력과 항산화 기능이 탁월합니다. 비타민 D와 아연, 셀레늄, 망간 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꿀잠 주스라고 하는데 편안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때 요거 한 포 드시면 잠시 마음이 가라앉히는 기능을 하시기 때문에 애기한테 남편한테 잔소리하고 싶으실 때 일단 한 포 드시고 <laughs> 그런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신진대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에너지 대사에 관여를 합니다. 저희 3종을 꼼꼼히 잘 먹으면 다이어트까지 효과를 보는 이유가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서인 것 같고요. 건강과 다이어트 함께 갖고 가시는 제품들이고, 저희 가족들도 이걸로 많이, 이 3종으로 많이 영양을 채우고 있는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머리숱이 엄청 많아졌다는 얘기를 주위에서 많이 듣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손톱이 되게 잘 부서지는데 손톱이 잘 부서지지 않고, 그리고 리스토레이트의 확실한 기능을 한번 보시려면 술을 드시고 드셔보시면 리스토레이트의 영향력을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슈츠, 요즘 제가 엄청 좋아하는 주스인데요. 다른 주스보다 젊어진다고 하는 말에 더 먹고 있습니다. 항산화 주스고요. 쫀쫀이 주스라고도 합니다. 세포와 세포를 쫀쫀하게 만들어줘서 더 늙지 않게 만드는 주스입니다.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결합 형성과 상피세포 성장에 도움을 주며 콜라겐 합성에 도움을 주고 철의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저희 제슈츠는 오렌지 맛과 그리고 사과 맛이 있습니다. 저 지금 엄청 지금 사과 맛 한 통 남은 거 아껴 먹어가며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희 남편, 저 혼자 먹었더니 저희 남편이 왜 너 초록색은 왜 너 혼자만 먹냐고.
<laughs> 얘기를 해서 이번에 행사하면 반드시 알려주겠다고 구매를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라, 하라. 좋다.
<laughs> 색깔은 크게 마음에 들지 않지만 맛 엄청 좋죠. 여름에 시원하게 드시면 다른 음료수와 비교가 되지 않는, 그래서 요즘도 저는 한 통 남겨진 걸로 갈증이 난다 하면 바로 얼음에 넣어 태워 먹거든요. 근데 다른 음료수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말에 더 많이 잘 먹고 있습니다. 콜라겐, 물에 타서 마시는 콜라겐입니다. 마시는 콜라겐 펩티드로 되어 있고요. 소콜라겐이라고 해서 그런지 저는 처음 이 제품을 먹었을 때, 저는 물에 빠진 고기를 잘 못 먹거든요. 근데 물에 빠진 고기 <laughs> 느낌이 있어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소가 맞구나.
아, 진짜?
<laughs> 근데 제가 이 제품은 본사에서 얼마 전에 시행한 Step Up challenge를 하면서 제가 싫어하는 제품에서 손이 잘 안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먹어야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먹었어요. 근데 한 달 정말 잘 먹었더니 주위에서 그때부터 저한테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얼굴이 작아진 것 같다, 얼굴 피부가 좋아진 것 같다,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도 그거에 대한 변화를 단숨에 볼 수 있는, 그래서 짧은 기간에 조금 더 많이 마셔보시면 엄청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콜라겐은 콜라겐 합성을 할 수 있는 전구물질로 비타민 C와 B3, B7, 아연, 구리 등이 들어있어서 NTC를 기반으로 일반 제품에 비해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많이 드셔보시면 내 피부의 변화, 내 몸의 변화를 바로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갤링피, 저희가 이거는 5+1 행사를 하면 정말 순식간에 없어지는 제품이잖아요. 저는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 제품인지 몰랐습니다. 근데 가장 매력적인 거는 연골은 한번 따르면 재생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연골을 재생시켜주고 무릎이나 이런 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합조직, 콜라겐, 연골 그리고 뼈를 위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그리고 아유르베다 약초 조제법을 포함하고 있고요. 높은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을 가진 커큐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콜라겐 생성에 관여하는 비타민C와 연골세포 재생 조효소 아연 구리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빠르게 사용해 보시고요. 부모님들한테 선물용으로 어버이날 다가오시잖아요. 선물용으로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네레이션 50. 중년층을 위한 맞춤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제네레이션 50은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성분 배합으로 심장, 뇌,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신경이 쓰이는 부분들이잖아요. 거기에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파워 칵테일에 넣어서 함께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코엔자임 Q10 심장 건강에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 홍삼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50이라고 해서 50 넘어서 드시는 것보다 미리미리 드셔주시면 저희 건강이 50 딱 돼서 나빠지는 게 아니잖아요. 미리미리 드셔주시면 더 많은 효과를 단숨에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이구야. 대답을 너무 잘해주시네요. <laughs> 집중적인 에너지 충전이 필요한 뮤뇨겐입니다. 뮤뇨겐의 효과는 혈관을 확장시켜줘서 혈전을 생성을 막아 혈류를 개선합니다. 그리고 면역세포의 염증을 조절하고 생명에 잉태하는 과정에 깊이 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뮤노겐은 산화질소가 들어있어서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관을 탱탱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을 하고 저희가 어제 산에 갔을 때도 산 그거 등산하기 시작 전에 뮤노겐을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 4시간 등산을 해도 그전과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 엄청 좋고요. 제가 뮤노겐을 처음 먹었을 때 저는 혈관이 건강하지 않았고 그 이석증 증상들도 있었기 때문에 뮤노겐을 먹었을 때 정말 엄청난 처음 한 방에 엄청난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몸살이 났어요.
음.
<laughs> 그래서 이거의 파워를 한번, 제 몸이 이거의 파워에 견디지 못해서 변화를 느낀 거겠죠. 그랬던 제품이고, 그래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많이 익숙해져서 이제 뮤노겐을 먹으면 이제 조금 더 정신을 차릴 수 있다, 마음 개운해졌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5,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입안에 뿌리는 마스크입니다. 주요 기능은 정상적인 세포의 점막을 유지하고 항산화 면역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효과로는 잦은 기침, 습관성 기침, 비염, 후두염, 기관지염에 도움을 줍니다. 저희가 이걸 입속에만 뿌리는 게 아니고 코 속에도 요즘 바르거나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봄만 되면 제가 비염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씩 먹는 알러지 약을 계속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제가 약을 먹지 않았어요. 제가 딱 생기기 전에 이렇게 코가 간질간질거리고 되게 불편하고 코 속에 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면봉에 아이비5를 묻혀서 닦아주면 금방 진정이 되어서 제가 그 다른 알러지 약에 도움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의 효과가 있어서 정말 탁월하다. 그래서 아이비5를 제가 다시 또 주문을 했습니다. 남아있던 게 얼마 없어서. 정말 그렇게 사용하시면 더더더 효과가 있고, 기침이 나신다고 하시거나 그러시면 목에 뿌려주시고 수시로 봄철에 지금 미세먼지 많고 이럴 때 뿌려주시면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듀오입니다. 혈행 건강을 위한 듀얼 케어 제품이고 혈행 항산화 에너지를 한 번에 혈행 건강에 도움을 주고 에너지 생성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항산화 유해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뼈의 형성 유지, 골다공증 위험으로부터 감소시켜줍니다. 코엔자임 Q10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 듀오 제품은 제가 이 제품력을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제품을 사랑하시는 분은 이 제품을 직접 상처에 바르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제품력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laughs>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잠시 숨을 쉬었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저희 PM 제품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알아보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너무 빠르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laughs>
좋았어요.
네, 다음에는 좀 더 준비해서 더 프로다운 모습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한번 함께 읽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란 그냥 장수하겠다는 막연한 희망의 차원을 넘어 활동의 원동력이자 행동력의 원천이다.
벤자민
벤자민 프랭클린.
네, 건강관리는 그냥 나의 다른 미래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건강해지는 이유만으로 저희 일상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PM을 만나서 건강해지면서 에너지가 더 생기고 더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저희 PM의 더 매력 있는 부분죠. 보상에 대해서 안내해 주실 명품 강사 송성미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